안녕하세요. 트렌드 큐레이터 양지현입니다. 기술의 발달은 인간에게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이십 세기 영화나 소설에 등장한 스마트폰은 이미 필수품이 됐고 비싼 장비가 있어야만 가능했던 화상회의가 이제 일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 속도가 예상보다 너무 빨라 자칫 기술이 먼저고 인간이 나중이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간성의 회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트렌드 큐레이션, 오늘 함께 만나볼 트렌드는 바로 휴먼 터치입니다. 휴먼 터치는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일에 나온 용어로 기술이 발전할수록 사람의 손길이 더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이후 강제적인 비대면 상황이 만든 직접적인 인간관계의 결핍이 낳은 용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휴먼 터치가 의미하는 바는 매우 단순합니다. 기술에 인간의 손길을 더하거나 인간적인 기술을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기술이 발전을 해도 여전히 인간에게 인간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곧 떨어져 봐야 그 그리움을 안다는 말처럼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누구나 쉽게 온라인 접속이 가능해져도 직접 느끼는 인간의 교감에는 미치지 못하는 셈이죠. 물론 이러한 관점은 과거 산업사회에서도 꾸준히 제기되었던 문제인데요. 이것이 부정적으로 발현된 예가 바로 십구 세기 초반 영국에서 벌어진 러다이트 운동입니다. 당시 영국은 산업혁명을 통해 섬유산업이 발달했는데요. 기술의 발달로 기계에게 일자리를 빼앗긴 사람들이 공장을 습격해 기계를 부수는 폭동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러다이트는 지금도 산업화, 자동화, 컴퓨터화 등 신기술에 반대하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것이 긍정적으로 발현한 예는 한국 사회에서 최근 몇 년간 지속되는 인문학에 대한 관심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육이오 전쟁 이후 급격한 산업화의 영향은 인간 그 자체에 대한 관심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우선적인 해결을 요구했고, 아이엠에프라는 위기마저 극복한 이후에는 역설적으로 인간에 대한 탐구, 즉 인문학에 대한 열풍으로 연결된 것입니다. 인문학이 곧 인간을 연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의 소비 문화에도 휴먼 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프라인의 소비 문화가 온라인으로 재편되면서 우리의 관심은 판매자보다는 최저가와 빠른 배송으로 이동하게 됐습니다.
즉, 누가 판매하는지보다 금전적인 이익과 배송 속도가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직접적인 인간의 교감은 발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간과 인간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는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 애터미의 제품 소비 방식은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애터미 제품에 대한 소비는 관계망 속에 있는 사람의 제품 추천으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를 잘 아는 판매자는 실제 사용 경험을 바탕으로 개인의 특성과 상황, 관심사에 따라 제품을 추천해주고 제품의 올바른 사용 방법 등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줍니다. 애터미 제품의 높은 품질과 저렴한 가격 때문에 구매 실패에 대한 리스크도 감소해 더욱 깊은 신뢰관계가 형성되는 것이지요. 나아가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 동일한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경험의 공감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모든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휴먼 터치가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보다 온라인 환경이 더 발전해도 오프라인에서의 제품 사용을 통한 인간적인 교감과 신뢰, 소비자와 사업자 모두의 이익이라는 경험이 항상 함께하기 때문에 애터미의 휴먼 터치는 오히려 분명한 강점을 지니고 있는 것이지요. 휴먼 터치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사실은 이것이 첨단 기술을 필요로 하거나 특별한 누군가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맙다라는 말 한마디와 격려, 좋은 것에 대한 나눔, 그리고 상대방의 진심을, 진정성을 가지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것이지요. 트렌드 큐레이션, 오늘은 휴먼 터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트렌드 큐레이션 시청자분들 모두가 따뜻한 휴먼 터치를 경험하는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로운 트렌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